이천십팔 년 사월 오일 날 개원을 했고 지금 이제 이천이십사 년 칠 년 차입니다. 전에 다니던 직장의 경험을 좀 펼칠 수 있는 곳을 어, 여러 가지 생각하던 중에 브레인스쿨 사고력 교육이라는 게 어, 저랑 잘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이번에 교육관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니 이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강점을 좀 들여다보자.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작은 행동도 어, 귀 기울일 수 있는, 그리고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찾아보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도를 하고 아이들을 바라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기본을 잘 지키는 것. 운영 방침은 부모들과 모두 함께 공유를 하고 안내를 하고 지키려고 합니다. 부모님과의 소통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음, 수업 안내라든지 아니면 보강 수업 안내라든지 재등록 안내, 그리고 교육비 연장, 그리고 브레인스쿨 처음 수업 왔을 때 브레인스쿨 교육에 대한 안내문들을 엄마들한테 지면이나 카톡 안내로 꼭 드리고 있고, 그거를 공유하고 이해가 안 되는 어머님들께는 직접 전화해서 안내를 드려서 아, 브레인스쿨은 이런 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고 안내를 드려서 모두 다 이제 그 기본이 뭐고 원칙이 뭔지 알고 서로 나누고 공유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어, 부모님들한테는 바로 이제 이렇게 친해지기보다는 저는 좀 부모의 성향을 파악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엄마들하고 이제 라포 형성을 먼저 하려고 하고, 또 지속적인 이제 상담을 통해서 엄마가 원하는 바가 무엇이고 아이들이 부족한 부분에 브레인스쿨에서 어떻게 채우는지를 이제 어머님들이 밖에서 기다리는 동안 지속적으로 이제 친해지면서 상담을 하려고 좀 계획을 하고 노력을 한 편이고요. 아이들의 그런 특징들을 어, 제가 좀 많이 기억하려고 애쓰고 그 부분을 좀 상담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공개 수업을 제가 다 진행을 하는데, 아이들을 공개 수업을 다 제가 직접 진행을 하고 나면 엄마들이 제가 이제 원장이라는 모습보다는 아이들과 수업하는 모습을 보기 때문에 선생님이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지도하는 방법이라든지 대하는 그런 방법들을 보고 아이들을 놓고 이제 상담을 좀 더 좀 편안하게 하시는 것 같고, 아이들도 저랑 수업을 한번 하고 나면 다음번에 왔을 때 모르는 선생님이 아니라 아, 제 아는 얼굴이 처음 맞이하고 인사를 하니까 아이들이 좀 더 편하게 교실에 들어가고 나왔을 때 저에게 더 마음을 처음 열면서 좀 브레인스쿨 적응하는 시간을 조금 단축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개 수업을 어쨌든 제가 직접을 하게 되면 어, 엄마들하고 같이 상담을 좀 편하게 하면서 혹시나 또 다른 게 있을까? 다른 학원이 있을까? 고민하면서 바로 여기를 등록하지 않는 엄마들도 있고, 이제 우리 지역의 특성상 고민을 많이 해보는 어머님들이 많아서 바로 상담하고 바로 시간표까지 이야기하고 프로그램 이야기하고 등록까지 연결을 했더니 오히려 그게 더 나았던 경우가 많아서 공개 수업은 제가 직접 어, 하고 있습니다. 그게 회원 관리하거나 그 아이들 모집하는 노하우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 저는 제가 시간표도 다 관리하고 보강 수업도 제가 어머님들한테 언제 언제 가능하다고 다 안내드리고 그 내용을 이제 같이 인포해서 이제 선생님들하고 공유하는 편인데, 제가 이제 다 관리하다 보니까 혹시나 선생님들과 엄마들의 그런 관계 형성이 제가 중간에 껴있어서 좀 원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기도 하는데요. 매 수업마다 엄마들이 브리핑을 듣기 때문에 일단은 수업하는 선생님들과 어, 관계 형성이 잘 되어 있는 편이고, 그 선생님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매주 한 명에서 두 명 전화 상담을 꼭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 상담을 하기 전에 어, 어떻게 어떤 부분을 상담할지 계획을 세워서 상담 일지에 적고요. 그 다음 상담을 한 다음에 상담 결과를 상담 일지에 또 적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저한테 제출을 해야 되는 게 선생님들이 해야 할 일이기도 해요. 저도 상담 일지를 보고 아, 이 아이가 요즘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혹은 이런 부분이 좋아졌구나 라는 것들을 좀 알게 되고, 엄마들하고 이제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면서 상담한 내용을 보고 제가 이제 좀 상담을 도와줘야 되는 부분을 엄마가 방문을 했을 때 제가 그 부분을 아는 척을 하면 엄마는 그 아이에 대해서 전체 선생님, 원장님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엄마들한테 좀 일대일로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 그래서 저희들끼리 원칙을 만들어서 첫 등록한 지 삼 개월 안에는 꼭 전화하기, 꼭 한 번은 전화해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전화를 해준다든지, 그리고 브리핑을 안 듣는 엄마들이 있어요. 그 엄마들도 마찬가지로 삼 개월에 한 번은 꼭 전화, 목소리를 듣고 우리 아이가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전화 연결이 좀 어려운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카톡으로 그냥 브리핑지 보내고 사진만 보내는 게 아니라 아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설명과 함께 엄마하고 카톡으로 주고받는 내용을 하면서 그렇게 좀 소통하는 편이고, 선생님들은 그 상담의 원칙을 꼭 전화 상담으로 지키고 있는 편입니다. 그걸 꼭 기록을 남기고 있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는 인사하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 사업이 아니라 교육 서비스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아이들, 엄마들, 부모들 어, 다 모두 가서 인사를 하고, 그리고 가는 회원들도 어, 전화를 받지 않고 상담을 하지 않은 이상은 제가 가는 아이들도 다 나가서 아이들하고 같이 인사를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교사들도 수업 준비하거나 세팅 준비가 아니, 아니고서는 아이들 가는 회원들, 오는 회원들 같이 손 씻는 거 연습시키고 같이 가는 거 인사하고, 이렇게 서로 인사를 나누면서 아, 여기서는 뭔가 내가 들어왔을 때 맞이하는 기분, 그리고 내가 여기서 뭐 엄마들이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를 때 누군가가 주인이 나와서 인사를 한다면 브레인스쿨이라는 이미지가 어, 아이들이 좀 편안한 곳으로 그 인식되지 않을까 해서 인사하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어, 소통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엄마들한테 수업에 관한 소통, 어, 수업 시간, 그리고 오늘이 이제 여름학기 처음이라서 여름학기 프로그램하고, 그리고 우리 브레인스쿨의 일정, 지면으로 되어 있지만 엄마들한테 카톡으로 사진 파일로 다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공유를 하면서 우리 프로그램은 이렇게 진행하고 우리 어, 일정은 이렇게 되고 내가 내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여름학기를 진행하면서 그대로 지키는 거, 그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교육비 안내문도 꼭꼭 그 다음 주에는 꼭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재등록 안내문도 어, 이때부터 이때까지 수업을 하고 이때부터 시작이다라고 재등록 안내문도 카톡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안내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엄마들이 이제 브레인스쿨에 느끼는 편안함, 소속감 이런 거, 그게 이제 소통의 중, 기본이라고 시작해서 소통하는 거를 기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졸업한 친구들이 어, 방문해서 어, 브레인스쿨만한 학원이 없었다고 <laughs> 이야기해주거나, 아니면 엄마들이 오셔서 어, 덕분에 학교 가서 적응도 잘하고 어, 잘 컸다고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어, 심지어는 저희가 이제는 첫 번째 졸업생이 오 학년이거든요. 그래서 오 학년 엄마도 이제서 오셔서 학교에 갔는데 학교에서 어, 발표도 되게 잘하고 또박또박 목소리로 이야기했는데 그 친구한테 너는 왜 이렇게 발표를 잘했니 했더니 브레인스쿨 덕분이라고, 어렸을 때 엄마가 브레인스쿨을 보내줘서 브레인스쿨 덕분에 이렇게 잘하게 됐다는 이야기. 그리고 졸업한 형님이 이제 동생이 다니고 있는데 자기가 브레인스쿨을 다녀서 창의적이 된 것 같다고 동생한테 소개시켜준 정도로 아이들이 이렇게 느끼고 있구나. 졸업을 했더니 어, 일곱 살 때는 그렇게 다니기 싫어하고 <laughs> 힘들어하더니 이렇게 졸업을 했더니 느끼는구나. 그런 얘기를 들으다 피드백을 들을 때마다 아, 우리가 잘 아이들을 지도하고 잘하고 있었구나라는 보람을 좀 느끼기도 하고, 또 문제가 있었던 아이들이 크면서 문제가 좀 사라지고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면 어, 제가 키운 건 아니지만 왠지 제가 같이 고민하면서 컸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왠지 좀 뿌듯함을 그때 조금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머님들이 음, 오셔서 사고력 수업을 제대로 하려면 브레인스쿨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셔서 저희가 이제 사고력 수업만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 아, 내가 정말 사고력만 이렇게 올인하기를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뭐 하게 될 때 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크진 않고 초심을 잃지 않고 그리고 생각하는 운영적인 방법들, 어, 기본을 지키는 것, 그거를 잃지 않고 어, 브레인스쿨의 메인인 사고력 수업만으로 쭉 브레인스쿨 청주청원센터를 유지하는 것, 그게 제 저희 큰 계획과 목표입니다.